또 좋은 일이 있었거든요. 타다. 드디어 예, 길드에서 이게 마법봉 수련이 나와가지고 요렇게 가격 되게 괜찮죠? 가져왔고요. 어, 드디어 배웠다는. 그래서 아, 아. 안녕하십니까, 블랙베리입니다. 소소한 이벤트 한번 가겠습니다. 무스펠 마을에 저 있는 곳 보시면 기둥이 있는데요. 딱 사십 분이 됐을 때 매달린 기준 가장 높은 곳에 계시면 천 다이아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매달린 기준, 매달려 있는 기준으로 손이 이렇게 매달려 있어야 돼요. 이렇게 머리가 제일 높은 분, 머리가 제일 높다. 그럼 천 다이아 드리겠습니다. 제일 높은 곳. 예, 보니까 이게 올라가다 보면 떨어지거든요. 매달려 계셔야 됩니다. 매달려 계셔야 돼요. 오! 그쵸, 그쵸. 이렇게 히트강님처럼 이렇게 이렇게 가장 높은 분으로 드릴게요. 머리, 머리 사이즈 봐가지고 서 있으면 안 됩니다. 사십 분. <laughs> 세상에나. 어디 어디. 아쿠스타님 제일 높다는데요? 어디 계시죠? 아, 은근히 빡세네 이거. 히트강님 아까 움직이지 마시지. 아까가 꿀이었는데 그죠? 아, 약간 스트레, 아, 이거 약간 스트레스 받는데요 근데. <laughs> 어? 약간 난 왜 떨어지지? 보니까 욕심내면 안 돼요. 여기 있어야겠다. 저 일단 여기 여기 존버 탑니다 저. 네, 여기. 오! 파라디스님 움직이면 안 돼. 아야! <laughs> 어? 잠깐, 꿀마님, 꿀마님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지금. 오, 오, 오! <laughs> 오! 오, 올라간다, 올라가. <laughs> 여기, 여기 욕심내면 가는 거예요. 지금 엘제트님이 제-, 오! 오! 더 높은 것 같지 않나요? 그죠? 오, 오, 오님 지금 될 것 같기도 하고. 자, 이거. 오, 이거 봐라. 오님 가능성 있거든요. 오님 일 등인가요, 지금? 이거 그림판으로 해서 가봐야겠다. 가져갑니다. <laughs> 오님 일 등 맞는 것 같거든요? 아, 나도 저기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저도 저기까지 가야. 아, 됐다, 됐다, 됐다. 여기 비교합시다. 오, 이거 뭐야?
어? 이분 누구예요, 이분? 어, 여기 버그네. 와. 아니, <laughs> 아니, 이분 일 등인데요? 아니, 너무 압살인데? 어? 이거 은근 화나네. <laughs> 아쿠스타님 일 등 아닙니까, 이러면? 압살인데요? 아쿠스타님, 조금 더 위 가능? 아니, 저거 어떻게 매달렸지? 좀만 올라가보면 안 돼요?
Nope.
와, 와, 알박기 미쳤다. 그게 많이 되거든요? 중간에 떨어지는 게 많이 돼요. 여기가 올라가기 어렵나 보다. 그래서 네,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오! 오! 이분이 올라간다! 이분이 올라, 올라간다. <laughs> 이분 올라가거든요, 지금? 오! 된다, 간다, 간다. 어, 조금씩 조금씩. 자, 침착하게 올라가야 돼요. 아! 안 돼. 여기로는 안 돼요. 여기 기다리신 분들은 이분 떨어지겠지? 약간 그런 마음인 것 같습니다, 이분. 와, 전 이렇게 압살로 일 등이 나올 줄 몰랐는데. 아, 사십 분. 맞죠? 네, 사십 분. 사십 분 기준으로 우리 아쿠스타님 머리 진짜 압살이죠? 아쿠스타, 아쿠스타님 축하드립니다. 템 올리고 귀 주세요. 예, 템 올리고 귀 주시면, 아, 여기가 진짜 <laughs> 압살이네. 이 등이요? 아, 농기구님 이 등이에요? 어디? 아, 농기구 여기 있죠, 여기. 아, 농기구님 축하드립니다. 농기구님은 축하를 드리고요. 고맙습니다. <laughs> 한 번만 가볼게요, 저도. 아쿠님 자리. 근데 이게 가다 보면 떨어지거든요? 어? 이거 봐, 이거 봐. 어? 은근히 별게 아닌 걸 수도? 아. 예. 예, 좋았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까 저희 이벤트를 했었죠? 이벤트 상품 전달 드리겠습니다, 일단. 치망으로 올리셨대요, 치망. 치망 천다이아. 아, 이렇게, 어. 상품 전달 완료. 어, 고맙습니다.